이렇게나 무지한 발언이 그저 그런 단순한 실수라고 넘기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우리 자국의 선수가 아니더라도 손흥민에게 가해진 불합리한 인종차별적인 발언에 대해 앞장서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며 이러한 행동은 좋은 결과로 나타날 것이 분명합니다. 인종차별적인 발언에 대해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인 벤탄쿠르의 사과가 있었음에도 사과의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 가운데 전 세계적으로 손흥민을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얼마 전 월드컵 예선전에서 인연이 깊은 태국의 람삼 협회장은 손흥민과 관련된 인종차별적인 상황에 대해서 공식적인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공식 성명서에서는 손흥민을 보호하려는 람삼 협회장의 격양된 발언이 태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도 크게 호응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월드티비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손흥민과 관련해서 토트넘의 소식을 전문적으로 전하는 골드 기자는 벤탄쿠르의 인종차별 발언에 대한 생각을 전했습니다. 벤탄쿠르의 인터뷰는 악의적인 의도는 없었다고 하더라도 인종차별적인 문장을 형성합니다. 손흥민의 유니폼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자 벤탄쿠르는 어차피 그들은 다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손흥민의 사촌의 유니폼도 괜찮지 않냐는 대답은 매우 무례한 행동입니다. 우루과이 내에서는 이러한 발언이 괜찮으며 문화적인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말은 이해할 수 없는 논리이며 토트넘을 대표하는 캡틴 손흥민에게 그러한 발언은 선을 넘었다고 골드 기자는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점차적으로 논란이 되자 잉글랜드 축구협회는 공식 입장문을 즉각 발표한 상황인데요. 벤탄쿠르의 인종차별적인 발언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조사한 뒤 가장 강력한 처벌을 내릴 것이라며 엄포를 놓은 상황입니다. 한편 이러한 사건과는 대조적으로 손흥민의 품격 있는 선행에 대해서 브라질에서 가장 큰 방송사로 유명한 티비 글로보는 손흥민에 대한 특집 방송을 편성하며 손흥민을 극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달 말 브라질 남부에서 대규모 홍수가 발생해서 무려 이백이십만 명이 주택이 소실 혹은 침수 피해를 입는 막대한 재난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우리 브라질 국민들은 불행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손흥민은 이러한 상황을 그냥 지켜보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동료들과 자신의 친필 사인을 유니폼에 새겨서 우리들에게 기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브라질의 재난에 대해 금액적으로도 기부를 하는 선행을 선보였고, 이러한 손흥민의 선한 행동으로 우리 브라질 국민들에게 희망이 생겨나기 시작했으며 웃음을 다시 되찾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국적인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선수가 아니라 외교관 역할을 하는 위대한 영웅이라는 극찬을 브라질 대형 매체인 티비 글로보는 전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태국의 람삼 협회장은 손흥민이 겪고 있는 인종차별적인 발언에 대해서 공식적인 성명서와 함께 자신의 생각을 전해주었습니다. 얼마 전 매체를 통해서 믿기 힘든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손흥민에 대한 좋지 못한 소식을 접했습니다.
자국의 선수가 아니더라도 손흥민이 겪은 부당한 대우를 그냥 넘기는 것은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공식적인 입장문이 담긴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으로 하여금 우리의 태국 축구는 많은 혜택을 받고 있었다고 확신합니다. 아시아를 넘어서 최고의 선수들만 모인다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은 십 년 가까이 미친 듯한 활약상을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손흥민이 한국 국적을 지녔지만 태국의 축구 팬들은 단순하게 생각하지 않고 아시아인들의 자존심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태국에 자라나는 유망주들 역시 손흥민은 아시아의 상징이며 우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수많은 활약을 보여주었던 손흥민의 존재는 우리 태국 축구를 한 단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선수들에게는 롤모델이 필요했고 그러한 적합한 모델은 바로 한국의 손흥민이었습니다. 그전에는 실력과 인성을 두루 갖춘 선수는 찾기 힘들었고 더욱이 아시아에서 그러한 선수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러한 한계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렇게 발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은 우리 선수들이 보고 배울 수 있는 하나의 교과서 같은 역할을 손흥민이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러한 영향 때문에 그동안 축구에 관심이 없었던 국민들도 점차적으로 열렬한 축구팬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태국의 축구팬들은 손흥민이 계기가 되어서 우리 자국의 축구에도 많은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자국의 축구팬들을 만들기까지 천문학적인 금액이 필요하며 그동안 여러 가지 마케팅을 통해 자국의 축구팬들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번번이 실패를 맛보았고 딜레마에 빠졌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으로 하여금 태국의 축구팬들의 규모는 커졌으며 유럽 축구의 관심을 넘어서 자국의 축구 인프라를 견고하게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참고해 보더라도 손흥민에게 어떠한 불합리한 대우를 받게 되었을 때 아무렇지 않게 그냥 넘어간다면 우리 태국 축구협회는 물론이고 아시아 전체를 무시하는 것과 같다고 판단했습니다. 납득이 안 되는 상황에 직면해 있을 때 비록 국적은 다르지만 협회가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축구협회는 선수를 보호해야 하는 마땅한 역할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아를 상징하는 손흥민이기 때문에 인종차별적인 논란이 일반인보다 부각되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계기로 아시아인들에게 인종차별적인 발언과 행동을 하면 어떠한 대가를 받는지를 똑똑히 그들에게 알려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현재 우리 아시아인들은 유럽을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하게 진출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치열한 곳에서 당당히 이름을 알리고 있는 손흥민의 행보를 응원하며 이번 성명서를 통해 손흥민을 적극적으로 지지할 것입니다. 태국의 람삼 회장은 이 같은 말을 해주었고 이와 관련된 실시간 해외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람삼 회장의 성명서를 우리 태국의 축구 팬들은 모두가 지지하고 있습니다. 비록 한국의 국적을 지닌 손흥민이라고 해도 유럽 최고의 무대에서 그가 활약하는 모습을 볼 때면 우리의 위상이 올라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슬프게도 우리는 월드컵 본선 진출에 탈락했지만 슈퍼스타가 즐비한 한국과 경기를 붙을 수 있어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태국 홈구장에 한국 대표팀이 방문했을 때 시종일관 겸손한 모습과 우리들에게 진심으로 대해줬던 한국 대표팀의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손흥민과 관련된 일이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는지 우리 태국 축구 팬들은 관심 있게 지켜볼 것입니다. 아시아의 자랑 손흥민을 응원하겠습니다. 벤탄크루와는 반대로 손흥민이 브라질 재난민에게 용기를 심어주고 슬픔을 치유해준 행동을 우리는 높이 평가할 만하다고 생각해. 현재 유로 대회에서 우리 잉글랜드는 매우 힘든 싸움을 하고 있어. 토트넘에서 해리 케인과 손흥민의 플레이를 오랜 시간 동안 지켜봐와서 그런지 우리 대표팀에서 손흥민처럼 플레이를 해주는 선수를 찾기가 매우 힘들어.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해리 케인은 고립될 수밖에 없고 우리의 공격력을 극대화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이야. 다시 한번 손흥민의 존재의 가치를 알게 되었고 손흥민이 우리 잉글랜드 대표팀에 있었다면 유로 대회는 쉽게 우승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지금까지 토트넘에서 손흥민이 보여주었던 활약에 비해서 과소평가받고 있는 것이 사실이야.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했던 벤탄크루는 토트넘 구단에서 확실한 행동과 처벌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해. 그렇지 않으면 손흥민의 충성심을 한순간에 잃을 것이 분명해. 과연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이번에도 멍청한 행동으로 토트넘의 자산인 손흥민을 잃게 될지 무척이나 궁금해져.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